의료 선진국 프랑스 교수가 한국 병원에서 충격을 받았습니다.
처음엔 그냥 아시아의 빠른 산업화 정도로만 생각했는데 실제로 와보니 완전히 다른 차원이었어요. 인천공항에서부터 시작된 의료 시스템, 병원의 디지털화, 응급실의 체계적 운영, 이 모든 것이 프랑스에서도 상상하기 어려운 수준이었습니다.
이는 프랑스 소르본 대학 공중보건학과 교수 피에르가 서울에서 직접 겪은 의료 혁신의 현장입니다. 피에르는 더블유에이치오가 세계 일 위로 평가한 프랑스 의료보장제도를 연구해온 전문가였지만 한국 의료에 대해서는 별다른 기대가 없었습니다. 동아시아 의료 시스템 비교 연구를 위해 마지못해 선택한 한국이었죠. 하지만 인천공항에 도착하는 순간부터 모든 것이 바뀝니다. 자동화된 의료검역, 실시간 건강관리 앱, 병원의 완벽한 디지털 시스템까지. 프랑스 의료계에서 이십 년 넘게 활동해온 그가 왜 한국 의료를 보며 감탄하게 됐을까요? 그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의료 강국 프랑스 교수가 직접 체험한 한국 의료의 놀라운 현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프랑스 소르본 대학에서 공중보건학을 가르치고 있는 피에르입니다. 제가 이 자리에 서게 된 이유부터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저는 한국 의료 시스템에 대해 특별한 관심이 없었어요. 대학에서 동아시아 의료 시스템 비교 연구 프로젝트를 맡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일본과 싱가포르에 더 집중했죠. 한국은 솔직히 말해서 가장 뻔한 케이스라고 생각했습니다. 제 머릿속 한국은 여전히 빠른 경제 성장, 복잡한 사회 문제, 그리고 삼성이나 엘지 같은 기업들이 만드는 전자제품의 나라 정도였거든요. 더블유에이치오에서 프랑스 의료보장제도를 세계 일 위로 평가했다는 자부심도 있었고, 아시아 국가들의 의료 시스템이 유럽 수준에 미칠 거라는 생각은 전혀 하지 못했습니다. 연구 책임자로서 한국 현지 조사를 결심했지만 그동안 쌓인 편견을 쉽게 벗어나기는 어려웠어요. 파리 샤를 드골 공항을 출발할 때도 그랬고 인천공항에 도착하는 순간까지도 말입니다. 그런데 비행기에서 내리는 그 순간부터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인천공항 입국장에 들어서자마자 보인 것은 완전히 자동화된 의료검역 시스템이었어요. 비접촉 체온 감지 카메라가 승객 한 명 한 명을 실시간으로 스캔하고 디지털 헬스 패스포트를 큐알코드로 확인하면 조금이라도 이상이 감지되면 즉시 별도 동선으로 안내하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저는 파리공항에서도 비슷한 시설을 봤지만 이렇게 매끄럽고 체계적으로 운영되는 건 처음이었어요. 특히 놀라웠던 건 이 모든 과정이 승객들의 동선을 전혀 방해하지 않으면서도 완벽하게 건강 상태를 체크한다는 점이었습니다.
호텔에 도착해서 체크인을 하는데 프런트에서 서울 헬스케어 가이드 앱을 소개해주더군요. 처음엔 단순한 관광객용 서비스인 줄 알았는데 설치해보니 완전히 달랐습니다. 제 위치를 기준으로 주변 병원들의 실시간 대기시간, 약국의 위치와 처방약 재고 현황, 응급실 혼잡도, 심지어 건강검진 예약까지 모든 의료정보가 한눈에 들어왔어요. 프랑스에서는 병원 예약을 하려면 며칠씩 기다려야 하고 응급실 대기 시간도 예측하기 어려운데 여기서는 모든 정보가 투명하게 실시간으로 제공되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호텔방에서 저는 처음으로 한국 의료 시스템에 대한 고정관념이 완전히 틀렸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했어요. 내일부터는 좀 더 열린 마음으로 한국의 의료 현장을 직접 체험해봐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정이 제 인생을 바꾸는 시작이 될 줄은 그때는 몰랐죠. 다음 날 아침 저는 서울대병원을 방문했습니다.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현대적이고 체계적인 모습에 첫 번째 놀라움을 받았어요. 하지만 진짜 충격은 디지털 헬스케어 센터에 들어서면서부터였습니다. 센터장 혜영 박사가 직접 안내해준 병원 시스템은 제가 지금까지 본 어떤 의료기관보다 앞서 있었어요. 모든 환자의 의료정보가 클라우드 기반으로 통합 관리되고 있었고 의사, 간호사, 약사, 검사기사 등 모든 의료진이 실시간으로 동일한 정보를 공유하며 협업하고 있었습니다. 혜영 박사가 설명해준 내용은 더욱 놀라웠어요. 저희는 단순히 전산화를 한 게 아니라 환자 중심의 통합 케어를 위한 디지털 인프라를 구축했습니다. 에이아이가 진단을 보조하고 로봇이 수술을 돕고 원격 시스템으로 전국의 의료진이 협진을 진행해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이 모든 기술이 의사와 환자 사이의 소통을 더 원활하게 만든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한 환자의 진료 과정을 지켜보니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환자가 스마트폰으로 미리 예약을 하고 병원에 도착하면 큐알코드 하나로 접수가 완료됩니다. 대기 시간은 실시간으로 앱에 표시되고 진료실에서는 의사가 태블릿으로 환자의 과거 병력, 검사 결과, 복용 중인 약물까지 모든 정보를 즉시 확인할 수 있었어요. 검사가 필요하면 바로 예약이 되고 결과는 환자 스마트폰으로 실시간 전송됩니다. 처방전도 자동으로 약국에 전송되어 환자가 별도로 들고 갈 필요가 없었죠. 프랑스에서는 이런 수준의 디지털 통합이 꿈에서나 가능한 일이었는데 여기서는 이미 일상이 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환자들의 반응이었어요. 나이가 많은 분들도 스마트폰으로 자연스럽게 의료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었고 자신의 건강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하며 적극적으로 건강관리에 참여하고 있었습니다. 의료진과 환자 사이의 소통도 매우 원활했어요. 의사들은 더 많은 시간을 환자와의 상담에 할애할 수 있었고 환자들은 자신의 상태를 더 정확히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저는 기술이 의료를 비인간화시킨다는 기존의 우려가 완전히 잘못된 것임을 깨달았어요. 오히려 제대로 구축된 디지털 시스템은 의료진과 환자 모두에게 더 나은 의료 경험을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병원을 나서며 저는 혜영 박사에게 물었습니다. 이런 시스템을 구축하는데 얼마나 걸렸나요? 그녀의 답변은 또 한 번 놀라웠어요. 기술적 구축은 비교적 빨랐지만 가장 중요했던 건 의료진과 환자들이 새로운 시스템에 적응하고 신뢰하도록 하는 과정이었어요. 지속적인 교육과 소통, 그리고 사용자 피드백을 반영한 개선이 핵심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호텔에서 하루를 정리하며 저는 한국 의료의 진정한 혁신이 기술 그 자체가 아니라 기술을 통해 더 나은 의료를 실현하려는 철학과 노력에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다음 날 저는 일반 시민들이 일상적으로 이용하는 의료 서비스를 직접 체험해보고 싶었습니다. 호텔 근처 동네 약국부터 방문했어요. 약사 서연 씨가 정말 친절하게 맞아주셨는데 처방전 없이도 기본적인 건강 상담을 받을 수 있다는 설명에 놀랐습니다. 실제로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측정까지 무료로 해주시더군요. 프랑스에서는 이런 서비스를 받으려면 의사 예약을 잡고 며칠을 기다려야 하는데 말이에요. 더 놀라운 건 제가 복용 중인 혈압약에 대해 문의했을 때였습니다. 서연 씨는 태블릿으로 저의 약물 정보를 확인하고 한국에서 구할 수 있는 동일 성분의 약물들을 안내해 주었을 뿐만 아니라 다른 약물과의 상호작용까지 체크해 주었어요. 혹시 다른 약물이나 건강보조식품을 복용하고 계시면 말씀해 주세요. 상호작용을 확인해 드릴게요. 이런 전문적인 서비스가 동네 약국에서 무료로 제공된다는 사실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오후에는 국가건강검진을 예약하고 받아봤습니다. 온라인으로 간단히 예약했는데 사십여 가지가 넘는 종합적인 검사를 거의 무료로 받을 수 있었어요. 프랑스에서는 이 정도 검진을 받으려면 상당한 비용을 지불해야 하는데 여기서는 국가에서 모든 국민에게 제공하는 기본 서비스였습니다. 검진 과정도 매우 체계적이었어요. 각 검사실마다 대기 시간이 실시간으로 표시되고 검사가 끝나면 바로 다음 검사실로 안내받았습니다. 가장 놀라웠던 건 검진 결과를 받는 과정이었어요. 모든 결과가 실시간으로 스마트폰 앱에 업데이트되고 각 수치에 대한 자세한 설명과 개선 방법까지 제공되었습니다. 혈압이 조금 높게 나온 저에게는 맞춤형 생활습관 개선 프로그램까지 추천해주더군요. 저녁에는 개인 헬스케어 앱을 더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걸음수, 수면 패턴, 식단 관리, 스트레스 지수까지 일상적인 건강 데이터가 의료기관 정보와 연동되어 에이아이 기반의 개인 맞춤형 건강 코칭을 받을 수 있었어요.
오늘 걸음수가 평소보다 적네요. 저녁 산책을 추천드립니다. 수면 패턴을 보니 스트레스가 높아 보입니다. 명상 앱을 사용해보세요. 이런 메시지들이 실시간으로 도착했습니다. 한강공원을 산책하다가 만난 시민들과 대화해보니 더욱 놀라웠어요. 육십 대 아주머니께서 스마트폰으로 자신의 혈압 변화를 체크하시며 요즘 약 덕분에 많이 좋아졌어요. 앱에서 매일 확인하고 있거든요 라고 말씀하시더군요. 칠십 대 할아버지는 치매 예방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는데 병원에서 정기적으로 연락 와서 상담해주고 운동도 알려줘요 라고 하셨습니다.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저는 한국의 의료 혁신이 단순히 병원 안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시민들의 일상 전체로 확장되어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예방 중심의 의료, 개인 맞춤형 건강관리, 그리고 시민들의 자발적 참여가 하나로 어우러져 진정한 헬스케어 생태계를 만들어내고 있었어요. 프랑스에서 이론으로만 논의되던 많은 것들이 여기서는 이미 현실이 되어 있었습니다. 한국에 온 지 일주일째 되던 날 예상치 못한 상황을 경험하게 됐습니다. 명동에서 쇼핑을 하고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교통사고 현장을 목격하게 된 거예요. 오토바이와 승용차가 접촉했는데 오토바이 운전자가 도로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누군가 즉시 백십구에 신고했고 저는 프랑스에서의 경험을 떠올리며 구급차가 올 때까지 상당한 시간이 걸릴 거라 예상했어요. 파리에서는 에스에이엠유 응급의료 서비스를 불러도 교통체증 때문에 이십 삼십 분은 기다려야 하거든요. 그런데 정말 놀랍게도 육 분 만에 구급차가 도착했습니다. 구급대원들의 대응도 매우 전문적이었어요. 현장에서 즉시 환자의 상태를 평가하고 이송 중에도 병원과 실시간으로 소통하며 응급처치를 진행했습니다. 더 놀라운 건 구급차 안에서 이미 환자에게 가장 적합한 병원을 선택해서 연락을 취하고 있다는 점이었어요. 지피에스로 실시간 교통 상황을 확인하면서 가장 빠른 경로를 선택하고 병원에는 미리 환자 상태를 전송해서 응급실에서 즉시 대응할 수 있도록 준비시키고 있었습니다. 호기심에 구급차를 따라 병원까지 가봤는데 응급실의 시스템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응급의학과 전문의 준혁 선생님께서 친절하게 설명해 주셨는데 한국은 케이티에이에스라는 중증도 분류 시스템을 사용해서 환자가 도착하기 전에 이미 우선순위가 결정된다고 하더군요. 가장 심각한 환자부터 즉시 치료받을 수 있도록 체계적으로 관리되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전국 응급의료센터가 실시간으로 연결되어 있어요. 만약 이 병원에서 수용하기 어려운 환자가 오면 즉시 다른 병원으로 연결해서 최적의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합니다. 준혁 선생님의 설명을 들으며 응급실 운영을 지켜봤는데 정말 체계적이었어요. 간호사들은 태블릿으로 모든 환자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업데이트하고 의사들은 언제든 환자의 과거 병력과 복용 약물 정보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가족들에게도 자동으로 연락이 가고 수술이 필요한 경우 즉시 수술실 예약까지 이루어졌어요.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환자의 의료정보가 건강보험공단 데이터베이스와 연동되어 있어서 의식을 잃은 환자라도 즉시 과거 병력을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이런 시스템 덕분에 응급 상황에서도 안전하고 정확한 치료가 가능한 거죠. 교통사고 환자는 다행히 큰 부상 없이 치료받고 회복실로 옮겨졌어요. 가족들이 도착해서 안도하는 모습을 보니 저도 마음이 놓였습니다. 준혁 선생님께 프랑스와 비교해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물어봤더니 저희는 예방 가능한 응급 상황을 최대한 줄이는 것에 집중하고 있어요. 백십구 신고가 들어오면 즉시 출동하지만 동시에 응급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예방 시스템도 강화하고 있습니다. 라고 답하시더군요. 그날 저녁 호텔에서 하루를 정리하며 저는 한국의 응급의료 시스템이 단순히 빠르고 효율적인 것을 넘어서 환자 중심의 통합적 케어를 제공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골든타임 확보, 정확한 진단, 적절한 치료, 그리고 사후 관리까지 모든 과정이 체계적으로 연결되어 있었어요. 프랑스에서도 배울 점이 정말 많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제 저는 한국의 예방의학과 공중보건 시스템을 직접 체험해보고 싶었습니다. 호텔 근처 보건소를 방문했는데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현대적이고 체계적으로 운영되고 있었어요. 무료 예방접종은 물론이고 만성질환 관리, 금연금주 상담, 정신건강관리까지 포괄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지역 주민들의 자발적 참여도였어요. 당뇨 관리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어르신들이 서로의 혈당 수치를 확인해주고 격려하는 모습, 금연 프로그램에서 서로 응원하며 성공 사례를 공유하는 모습들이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보건소 직원분께서 K 방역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셨어요. 코로나십구 때 전 세계가 주목했던 K 방역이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 평소에 구축해둔 감염병 대응 시스템과 디지털 인프라, 그리고 무엇보다 시민들의 자발적 협조가 있었기에 가능했던 겁니다. 실제로 감염병 대응 시스템을 견학해보니 정말 체계적이었어요. 실시간 역학조사, 디지털 접촉자 추적, 선제적 검사 시스템이 모두 연동되어 있었고 평상시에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있었습니다. 개인정보 보호와 공중보건 확보의 균형도 잘 이루어져 있었어요. 국가 차원의 건강생활 실천 프로그램도 인상적이었습니다. 금연, 절주, 신체활동, 영양관리 등이 개인 맞춤형으로 제공되고 스마트폰 앱을 통해 일상적으로 관리할 수 있었어요. 칠십 대 할머니께서 보건소에서 알려준 운동을 매일 하고 있어요. 앱에서 확인해주니까 재미있어요라고 말씀하시는 모습을 보며 예방의학이 실제로 시민들의 삶에 자연스럽게 스며들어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프랑스에서는 예방의학의 중요성을 강조하지만 실제로 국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프로그램은 부족한 편인데 한국은 이론과 실천이 완벽하게 결합되어 있었어요.
보건소를 나서며 저는 한국의 진정한 힘이 첨단 의료기술만이 아니라 질병을 예방하고 국민 건강을 증진시키는 포괄적 시스템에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한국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경험 중 하나는 고령화 사회에 대한 의료적 대응을 목격한 것이었습니다. 지하철에서 우연히 만난 팔십 세 김할머니와의 대화가 시작이었어요. 할머니께서 스마트폰으로 병원 예약을 하고 계시는 모습을 보고 도움이 필요한지 물어봤더니 괜찮아요. 이제 익숙해졌어요 라고 웃으며 답하시더군요. 실제로 할머니는 병원 예약부터 교통약자 전용 택시 호출, 진료 후 처방전 약국 전송까지 모든 과정을 혼자서 자연스럽게 처리하고 계셨습니다. 호기심이 생겨 할머니를 따라 병원에 가봤는데 고령자를 위한 세심한 배려가 곳곳에 있었어요. 큰 글씨로 된 안내판, 음성으로 안내해주는 키오스크, 그리고 무엇보다 직원들의 친절하고 전문적인 응대가 인상적이었습니다. 할머니께서 처음엔 어려웠는데 병원에서 여러 번 알려주시고 집에서도 손자가 도와줘서 이제는 오히려 편해요라고 말씀하시더군요. 노인 전문병원과 주간보호센터도 방문해봤습니다. 단순한 치료를 넘어서 고령 환자의 삶의 질 향상에 중점을 둔 통합 케어 시스템이 운영되고 있었어요. 치매 예방 프로그램, 인지능력 향상 훈련, 사회활동 참여까지 포괄적으로 관리하고 있었습니다. 가족들과의 원격 소통 시스템도 잘 구축되어 있었어요. 보호자들이 실시간으로 어르신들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고 의료진과도 쉽게 소통할 수 있었습니다. 독거노인을 위한 아이오티 건강관리 시스템도 견학했는데 정말 혁신적이었어요. 집안에 설치된 센서들이 어르신의 일상 패턴을 모니터링하고 이상이 감지되면 즉시 보건소나 가족에게 연락이 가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어제는 화장실에 오래 계셔서 확인 전화를 드렸더니 다행히 괜찮다고 하시더라고요라는 담당자의 설명을 들으며 기술이 어떻게 인간적인 돌봄과 결합될 수 있는지 깨달았습니다. 에이아이 기반 치매 조기 진단 시스템도 인상적이었어요. 간단한 게임이나 대화를 통해 인지능력 변화를 모니터링하고 조기에 발견하면 즉시 전문적인 치료와 관리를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프랑스도 고령화 문제에 직면하고 있지만 한국처럼 체계적이고 포괄적인 대응 시스템은 없어요. 기술과 인간적 돌봄이 완벽하게 조화된 한국의 고령자 의료 시스템은 전 세계가 배워야 할 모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한국 의료 시스템의 진정한 힘은 접근성과 형평성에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된 순간이 있었습니다. 서울대병원 응급실에서 대기업 임원과 기초생활수급자가 나란히 앉아 동일한 수준의 치료를 기다리는 모습을 목격한 것이었죠. 소득 수준에 관계없이 모든 국민이 똑같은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는 것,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의료 선진국의 모습이었습니다. 전국민 건강보험의 실제 작동 과정을 체험해보니 더욱 놀라웠어요.
건강보험 보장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고 사 대 중증 질환은 거의 백 퍼센트 보장된다는 설명을 듣고 실제 환자들의 경험담을 들어보니 정말 그랬습니다. 항암 환자분께서 수술비, 항암 치료비 모두 건강보험으로 해결했어요. 경제적 부담 없이 치료에만 집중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해요라고 말씀하시더군요. 의료급여 대상자를 위한 지원 시스템도 체계적이었습니다. 무료 건강검진, 희귀질환 치료비 지원, 장애인 의료비 감면, 다문화 가정 의료 서비스까지 촘촘한 사회 안전망이 구축되어 있었어요. 특히 재난적 의료비 지원 제도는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갑작스러운 큰 병으로 의료비 부담이 과도해진 가정에 국가가 지원하는 시스템이었어요. 의료사회복지사와 상담해보니 누구도 돈 때문에 치료를 포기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라고 하시더군요. 프랑스의 세쿠리테 소시알 사회보장제도도 잘 되어 있다고 자부했는데 한국의 의료보장 시스템은 보장 범위와 접근성 면에서 오히려 더 포괄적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인상적이었던 건 의료진과 환자, 그리고 정부 간의 신뢰관계였어요. 의료진들은 환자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환자들은 의료진을 신뢰하며 국민들은 건강보험료 납부에 대해 사회적 합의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이런 사회적 자본이야말로 의료 시스템의 지속 가능성을 보장하는 핵심이라고 생각했어요. 한 의사 선생님께서 저희는 돈을 벌기 위해 의사가 된 게 아니라 환자를 치료하기 위해 의사가 됐어요. 한국의 의료 시스템이 그것을 가능하게 해줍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들으며 진정한 의료 선진국이란 이런 것이구나 싶었습니다. 한국에서의 두 달 체류가 끝나갈 무렵 저는 파리로 돌아가는 비행기에서 그동안의 경험을 되돌아봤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연구과제의 일환으로 방문했던 한국이 지금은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되어 있었어요. 프랑스에서 이십 년 넘게 공중보건학을 연구하고 가르쳐왔지만 한국에서 본 의료혁신은 제가 상상했던 모든 것을 뛰어넘었습니다. 소르본 대학에 돌아온 저는 즉시 동료들에게 한국의 경험을 공유했어요. 한국의 의료 시스템은 우리가 알고 있던 것과 완전히 다릅니다. 디지털 혁신, 예방 중심 의료, 전국민 의료 보장, 그리고 무엇보다 환자 중심의 통합 케어가 완벽하게 구현되어 있어요. 처음에는 반신반의하던 동료들도 제가 가져온 데이터와 영상, 그리고 실제 체험 사례들을 보고는 모두 놀라워했습니다. 파스퇴르 연구소, 프랑스 보건부, 유럽 의학계에서 잇따라 한국 의료 시스템 벤치마킹 요청이 들어왔어요. 저는 한국 의료 모델 연구 프로젝트를 새롭게 시작했고 정기적으로 한국을 방문하며 지속적으로 발전하는 시스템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여섯 개월 후 재방문했을 때도 한국은 계속 진화하고 있었어요. 새로운 디지털 헬스케어 서비스가 도입되고 시민들의 만족도는 더욱 높아져 있었습니다.
지금 저는 소르본 대학에서 이십일 세기 의료의 미래 한국 모델이라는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처음엔 의외라는 반응을 보였지만 강의가 진행될수록 한국 의료에 대한 관심과 존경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한 학생이 교수님, 그럼 우리도 프랑스에서 한국 시스템을 도입할 수 있을까요? 라고 묻더군요. 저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기술은 도입할 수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한국 사람들의 마음가짐이야. 서로를 배려하고 공동체를 위해 협력하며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노력하는 정신 말이야. 그것까지 함께 배워야 진정한 의료 선진국이 될 수 있을 거야. 오늘도 저는 한국의 의료 혁신이 단순한 기술의 발전이 아니라 인간 중심의 케어와 사회적 연대가 만들어낸 결과물임을 전 세계에 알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이런 의미 있는 이야기들을 계속 발굴하고 전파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한국의 숨겨진 감동 스토리들을 지속적으로 전해드릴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줄 특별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감동마켓이었습니다.